지금 오늘 우리는 골프 연습장으로 왔습니다. 골프 연습장 보여드릴게요.
I've been thinking about wrong, I've been thinking about right. I just wanna thrive, I don't wanna fight. I don't wanna fight. Can you see the
가딩라야 가딩라야 가딩라야. 이거는 골프장을 올 때 배가 고프니까 치즈 나초. 우리나라로 따지면은 선칩. 선칩 맞나요? 선칩?
헌트필 더 멋있어요, 이거.
선칩이 더 맛있죠. 이거보다 선칩이 더 맛있죠. 네. 그리고 인도네시아에서 포카리스웨트 팝니다. 포카리스웨트는 2리터. 2리터. 가격은 한국도 한 2,200원 정도. 가격이 싸죠. 한국보다. 한국보다 싸고. 그리고 전세계 어디나 있는 코카콜라. 코카콜라는 한국 돈으로 약 1,000원. 1.5리터에 약 1,000원. 1,000원이죠. 그리고 이거는 300만원짜리 카메라입니다. 300만원짜리 카메라, 마이크도 달려있고요. 비싼 거고요. 자, 이제 한번 쳐보시죠. Go go.
Is this a fairy tale? I see a hacienda. No hablo English, but you're on my agenda. Where are my friends? Oh. Wicked, wicked wonderland. It's like crossing the Rio Grande. You gotta have the cash in store to reappear on our front door. Wicked, wicked wonderland. It's like crossing the Rio Grande. You gotta have the cash in store to reappear on our front door.
예. 지금은 저희는 집에 갑니다. 집에 가려면 뭐가 필요하냐요? 바로 이 머니카드. 삐용. 이 머니카드가 뭔가요?
톨을 지나갈 때 사용되는 교통카드입니다.
하이패스가 있나요?
없습니다.
주차비가 따로 없기 때문에 2만 루피아.
2만 루피가 한국 돈으로는 얼마인가요?
한국 돈으로 200원. 200원을 줘야 됩니다. 안 줘도 되는데 예의상 우린 조선 사람이기 때문에.
팁 문화에 충실하죠. 원래 조선에 팁 문화가 없는데?
근데 주기 싫으면은 빨리 가면 돼요.
응.
이렇게. 자, 빨리 갑니다. 네, 이렇게 빨리 가면 <laughs> 안 줘도 돼요. 안 줘도 돼요.
200원 더 벌었네.
2,000원 굳었습니다. 2,000 루피아 굳었습니다. 이거는 심판 하겠습니다. 심판.
영상 찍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보는 거는 1분 만에 끝나지만 만나는 건 10시간이 걸리고 20시간이 걸릴 수도 있죠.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건 장비. 장비보다 더 중요한 건 사람.
또 좋은 말씀 해주시네요.
그치. 이렇게 좋은 말을 가끔 해줘야.
이 조명이 진짜 중요한데.
조명. 그러니까 사람보다 중요한 건 조명.
<laughs>
네, 다 중요한 게 있어요. 네, 여기는 땅그랑. 인도네시아의 약간 신도시 같은 느낌이죠.
한국으로 따지면은 어디죠?
한국으로 따지면 약간 분당 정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분당.
분당 정도.
분당도 신도시예요?
분당 신도시지, 분당.
세종시.
세종시만큼은 아니고.
<laughs>
세종시는 완전 너무 세종시는 이렇게까지 안 지어져 있고, 거긴 그냥 허 벌판, 아파트만 있고, 뭐 아무것도 없고, 이런 나무도 없고, 사람도 없고, 유령도시예요, 유령도시.
아, 유령도시.
유령도시가 돼버렸어요.
아, 가보셨어요, 한번?
가봐, 동그랑, 동그랑. 한국은 이런 게 잘 없는데, 인도네시아는 이런 게 좀 많이 있어요. 사고를 줄여준다는 목적을 가지고 있는데 실제로 사고가 좀 많이 줄어드는지는 모르겠네요. 자, 갑니다. 우후! 자, 갑니다. 근데 길을 잘 예, 사람이 많고 인도네시아 오토바이가 많아요. 오토바이가 이게 뭐야 이거. 인도네시아는 90%가 일본 차죠. 일본 차. 여기 보이는 게 도요타. 저 미쯔비시, 여기 보이는 것도 제가 타고 있는 것도 도요타. 네, 그리고 인도네시아는 3월부터, 아니지, 9월부터 우기가 언제죠? 우기가? 우기가 3월 아니지, 9월부터 10월부터 10월 11월부터 약 한 3월?
음. 4월, 네, 3월, 4월까지.
4월까지 3, 4월까지 우기죠. 근데 이게 오면 비가 오고 있어요. 갑자기 비가 와요. 이렇게 뜬금없이. 너무 뜬금없죠? 갑자기 마른 하늘에서 너무 뜬금없이 비가 와요. 근데 스콜성이기 때문에 한번 쭉 왔다가 다시 그치는 그런 날씨를 가지고 있고, 여기 앞을 좀 보시면, 이 왼쪽을 보시면 여기는 그 유럽 형식으로 집을 지어놨어요. 상가들을 왜 유럽 형식으로 지어놨냐? 인도네시아가 네덜란드한테 350년 동안, 몇 년? 350년! 350년 동안 지배를 받았어요.
음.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자동차는, 한국 차는 현대 기아차는 약 3% 들어와 있습니다. 3%. 우리나라에 3%.
네, 현대기아차가 안 보이네요. 아, 저희
3%밖에 없어요. 근데 여기서 우회전이겠죠? 모르겠는데.
우회전 일단 하시고요. 사실은 좌회전해야 돼요.
아, 그런가요? 그럼 어떻게 하죠? <laughs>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죠?
다시 돌아와야 돼요. 우리 이 길을 다시 한번 돌아와야 돼요.
아, 그런가요?
네.
다시 한번 여행을 시켜드리겠습니다. 일단 <laughs> 당황하시면 안 되고 돌아가면 됩니다. 돌아가면 돼요. 당황을 안 했어요.
당황했나요?
당황할 뻔했는데 당황 안 했어요.
어.
근데 여기서 이제 앞에서 한번 다시 돌아가면 되니까 이러면서 뭐 배우는 거죠. 몸소 배우는 거죠. 몸소 배우는 거.
각 부서들이 이제 깔리만탄 같은.
아, 근데 갑자기 또 해가 뜨죠.
어.
이게 바로 인도네시아입니다. 갑자기 해가 뜨고 갑자기 비가 오고 갑자기 환해지고.
스콜석이라는 거. 갑자기 환해졌네요.
보시면 길거리를 보시면 이렇게 광고를 이렇게 많이 걸어놔요. 우리나라처럼. 인도네시아는 좋은 게 카메라가 없습니다. 카메라가.
그 말은 어디서든지 범죄가 발생할 수 있다는 거네요.
그쵸? 그쵸. 장점으로는 빨리 달려도 카메라가 안 찍힌다. 인도네시아는 비가 오면 banjir라는 게 생겨요. Banjir. Banjir가 홍수죠. 한국말로 홍수. 홍수가 왜 생기냐? 왜 생기나요? 얘기 좀 해주세요. 왜 생기죠?
네?
홍수가 왜 생기죠? 인도네시아에.
하수 시설이 제대로 안 돼 있습니다.
네, 하수 시설도 안 돼 있고, 제가 알기로는 또 하수 시설도 안 돼 있는데 인도네시아 사람들이 쓰레기를 아무데나 버려요.
네. 네.
밥 먹고 그냥 봉지를 아무데나 버리면, 그쵸, 비가 오면 그게 다 떠내려갑니다.
그러니까 막힌다는 거네요.
하수구로. 그 하수구에 그게 다 막혀버려요.
네.
그러면은 나중에 사람이 잠수해서 들어가서 그걸 다 건져내야 되거든요.
어, 어, 집, 그 숙소 도우미 아주머니가 화장실을 자주 거기서 들락거리고 있어요.
네. 네.
그 화장실을 자주 쓰고 있어요.
1층인가요?
네, 1층입니다.
아, 1층.
네, 어느 날 제가 그 1층에서 샤워를 했는데, 네, 제가 샤워를 하고 옷을 이제 막 갈아입으려고 하고 있었는데, 아직 팬티도 못 입은 제 거시기를 저희 아줌마가 본 것 같아요.
네. 네, 아줌마 들어왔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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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줌마 봤나요? 오!
그래서 제가 어이쿠 하고 가리긴 했으나, 아줌마가 웃으면서 나가는 걸 보고, <laughs> 이 아줌마
네. 네. 웃었나요? 놀래지 않고 웃었나요? 정확한 표현을 해주셔야 돼요.
네,
놀랬나요? 웃었나요?
놀라고 웃음과 교차되면서 나갔습니다.
아하하, 그랬나요?